안녕하세요. 러닝 디자이너 박윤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비대면 온라인 수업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온라인 타이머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크롬을 실행을 해주세요. 저는 크롬을 실행을 한 상태이고요. 크롬을 실행하시면 검색이나 URL을 적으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10초 타이머라고 검색을 하고요. 검색어에 10초 타이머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래쪽에 10초 타이머 알람 사이트가 보입니다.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의 휠을 살짝 돌리셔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혹은 스크롤바를 내리시면은 이렇게 시작 버튼이 보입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7, 6, 5, 4, 3, 2, 1 타이머가 작동이 되고요. 알람 소리가 울립니다. 울리는 알람 소리를 듣고 교육생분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있지 않아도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누를 수 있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알람이 정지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렇게 타이머 종류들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20분 타이머, 15분 타이머, 10분 타이머 만들어 놓고요. 쉬는 시간을 유동적으로 줍니다. 제일 좋은 건 20분 타이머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죠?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